부활하신 그리스도께서 베드로를 찾아오십니다. 그리고 베드로에게 목자의 사명을 주십니다. 베드로는 이 목자의 사명을 평생 마음에 품었습니다. 그런 그가 베드로전서 5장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베드로전서 5장 2절에서 4절 말씀입니다. 너희 중에 있는 하나님의 양무리를 치되 억지로 하지 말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자원함으로 하며 더러운 이득을 위하여 하지 말고 기꺼이 하며 맡은 자들에게 주장하는 자세를 하지 말고 양무리의 본이 되라. 그리하면 목자장이 나타나실 때에 시들지 아니하는 영광의 관을 얻으리라. 베드로는 여기서 목자의 사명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는 예수 그리스도를 목자장이라고 지칭합니다. 목자의 사명을 받은 그에게 예수님은 목자장이 되셨습니다. 그 목자장이 이제 다시 오실 때 이 목자의 사명을 잘 감당한 자에게 영광의 관을 주실 것이라 말씀합니다. 베드로에게는 이 목자의 사명이 있었습니다. 여기서 목자라고 번역된 단어는 영어로는 shepherd, 그러니까 명사로는 양치기, 동사로는 길을 안내하다, 인도하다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목자는 양떼와 같은 주의 백성들을 돌보고 그들의 길을 인도하는, 안내하는 역할을 하는 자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 단어가 우리가 목사, pastor라고 하는 이 단어의 배경이 되는 그런 단어입니다. 그런데 이 역할이 단지 목사만의, 교역자만의 역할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베드로는 그가 쓴 서신에서 믿는 신자들 모두가 왕 같은 제사장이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구약 시대에는 하나님의 성령이 제한된 사람들에게 왕이나 선지자나 제사장과 같이 기름 부음 받은 제한된 사람들에게 제한적으로 임했습니다. 그러나 지금 이 시대, 부활하신 그리스도께서 믿는 자에게 성령을 보내주시는 이 시대에는 모든 자들이, 믿는 모든 자들이 성령을 가진 자이며 그 성령이 거하는 모든 신자는 성령의 기름 부음을 받은 왕이요 제사장이요 또한 그 복음의 진리를 말로 삶으로 전하는 선지자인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들 모두가 그러한 자들입니다. 목자의 역할, 물론 영적인 리더의 역할입니다. 그런데 이 영적인 리더는 어떤 직분을 형식적으로 맡은 자이기 이전에, 직분이 중요하지 않다는 것이 아니라 본질적으로 직분을 맡은 자이기 이전에 본질적으로 누군가를 양떼를 물가로 인도하는 것과 같이 주님께서 원하시는 방향으로 누군가를 인도하는 사람, 그것이 목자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이 누군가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다면, 누군가의 영적인 성장을 돕기를 원한다면, 누군가에게 복음을 전하고 누군가를 정말 회심, 하도록 도와주고 싶다면 그것이 여러분의 자녀이든 목원이든 친구이든 동료이든 교우이든 여러분이 영적인 리더임을, 목자의 역할을 맡은 자임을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이런 맥락에서 오늘 말씀이 단지 베드로의 이야기, 성경의 한 인물의 이야기 또는 어떤 특정 직분을 맡은 자들에게 주시는 이야기가 아닌 나의 이야기, 그리고 우리들의 이야기로 들리시는 주님의 은혜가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찾아오십니다. 요한복음 21장 1절에서 보면 오늘 말씀의 배경이 되는 장소가 디베랴 호수라고 말씀합니다. 디베랴라는 도시는 이 갈릴리 호수의 서쪽에 있었습니다. 이 디베랴 호수는 비교적 큰 이 갈릴리 호수 중에 일부를 일컫는 또 다른 이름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갈릴리 호수의 작은 지명, 또 다른 이름이 이 디베랴 호수였던 것입니다. 부활하신 예수님께서는 이 갈릴리 호수로 제자들, 특히 지금 베드로를 찾아오셨습니다. 베드로는 지금 자신이 예수님을 배반하였다는 수치와 절망 가운데 사명을 저버리고 다시 어부의 일을 하고 있던 중이었습니다. 지금 부활하신 그리스도께서 베드로를 찾아오신 이 갈릴리 호수는 베드로가 예수님을 처음 만난 바로 그 장소였습니다. 누가복음에서는 예수님과 베드로의 만남에 대해서 기록하면서 이 장소를 게네사렛 호숫가라고 말씀을 하는데, 이 게네사렛 호숫가 역시 갈릴리 호수의 또 다른 이름입니다. 그때 베드로가 예수님을 처음 만날 때 이 갈릴리 호숫가에는 수많은 무리가 예수님을 향해서 몰려왔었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서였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갈릴리 호숫가에서 배가 두 척이 지금 떠 있었는데 그 중에 한 척, 한 배, 바로 베드로의 배, 당시 시몬의 배에 오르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당연히 그 배가 누구의 소유인지 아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베드로를 알고 계셨고 그를 택하셨습니다. 베드로의 처음부터 끝까지, 그리고 그 마음을 아시는 주께서 베드로를 택하시고 의도적으로 베드로의 배에 오르신 것입니다. 이때 예수님께서는 이미 유대 사회에서 엄청난 유명 인사가 되어 계셨습니다. 그 당시 최고의 영향력을 자랑하던 세례 요한에게 인정을 받으셨고 갈릴리의 여러 회당에서 가르치시면서 칭송을 받으셨습니다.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과 온갖 병자들을 예수님께서 고치셨습니다. 이제 예수님께서 갈릴리 호숫가로 오셨는데 많은 무리들이 그 말씀을 듣기 위해 그 호숫가로 몰려들었습니다.
사실 베드로도 이미 이전에 예수님에 대한 소문을 들어 알고 있었습니다. 베드로도 다른 많은 이 당시 유대인들과 같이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어두운 시대에 그 유대 민족을 구원할 메시아를 베드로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베드로의 형 안드레는 베드로에게 이미 예수님을 메시아라면서 소개한 적이 있습니다. 요한복음 1장 41절입니다. 그가, 그러니까 안드레가 먼저 자기의 형제 시몬을 찾아 말하되 우리가 메시아를 만났다 하고. 그러니까 이 안드레는 예수님을 메시아라고 지칭하면서 베드로에게 우리가 메시아를 만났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베드로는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었어요. 메시아를 찾고 있었어요. 그런 예수님께서 지금 베드로의 배에 올라타신 것입니다. 그리고 그 배에 올라타서 말씀을 전하기 시작하시는 것이에요. 무리들은 그 배가 누구의 것인지 관심도 없고 알지도 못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베드로는 지금 그 예수님께서 지금 엄청난 주목을 받고 있는 그 메시아라고 불리우는 예수님께서 자기 배에 타셨다는 것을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당연히 이 사건을 특별하게 생각했을 것입니다. 아마도 추측하건대 가슴이 두근두근거리고 마음이 설레었을 것입니다. 아, 메시아라고 불리는 그분께서 지금 이 호숫가로 찾아오셔서 나의 배에 오르셨구나. 이렇게 베드로는 마음이 설렜을 것 같습니다. 베드로의 기질과 성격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잘 알지 않습니까? 이 베드로 자존심이 강하고 또 리더십이 있고 또 영웅심이 강한 그였습니다. 그런 그에게 지금 예수님께서 찾아오셔서 베드로만 알 수 있게 특별한 신호를 지금 주고 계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여기서 그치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은 베드로를 부르러 오셨습니다. 베드로는 그때 밤이 새도록 수고했지만 잡은 것이 없었습니다. 그런 베드로에게 예수님께서는 깊은 곳에 그물을 던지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베드로는 그 말씀에 순종해서 기적과 같은 수확을 거둡니다. 그리고 이 사건을 통해 베드로는 이때부터 모든 것을 버려두고 그의 배를 버려두고 그의 그물을 버려두고 그 당시에 나름대로 큰 재산이고 사업의 도구였던 그 모든 것들을 버려두고 이제 예수님을 따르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베드로에게 그때부터 사명을 주십니다. 이때 주신 것도 목자의 사명이었습니다. 누가복음 5장 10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제 후로는 내가 사람을 취하리라. 이후로 베드로는 완전히 예수님의 최측근으로, 수제자로 늘 예수님과 가까이 하면서 아주 중요한 인물로 서 있는 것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 볼 수 있습니다. 그는 대단한 믿음의 고백을 하기도 하였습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이 고백, 베드로의 고백입니다. 그는 12 제자로서 병 고치는 능력과 권위를 받기도 하였고 실제로 그 능력으로 복음을 전하면서 병을 고치기도 하였습니다.
또한 예수님께서 변화산으로 올라가실 때 예수님께서는 특별히 세 제자만을 택하여서 동행하도록 하셨는데 그 중에 한 명 베드로였습니다. 베드로, 요한, 야고보만이 그런 특별한 경험, 특별한 동행을 할 수 있는 특권이 주어졌습니다. 이런 베드로의 주를 향한 열성은 정말 대단했습니다. 주님의 명령이라면 제자들 중 가장 앞선 곳에 있었던 것 항상 베드로였습니다. 예수께서 바다 위로 걸어오실 때 모든 제자들이 막 무서워하면서 놀라서 소리 지를 때 베드로는 오히려 이렇게 말합니다. 주여, 만일 주님이시거든 나를 명하사 물 위로 오라 하소서. 참 베드로다운 말입니다. 베드로는 물 위로 오라는 주의 명령에 순종해서 물 위를 실제로 걷습니다. 물론 잠시 후에 바람을 보고 무서워해서 빠지기는 하지만 그는 주의 말씀에 순종하여 물 위를 걸었습니다. 그러니까 그는 믿음으로 기적을 체험했던 것입니다. 이렇게 베드로는 누가 보아도 예수님의 최측근, 제자들 사이에서도 리더십을 가진 특별한 제자였습니다. 주님을 향한 특별한 믿음과 사랑을 가지고 있었던 베드로, 그가 예수님께 이렇게 고백합니다. 누가복음 22장 33절에 베드로의 고백입니다. 주여, 내가 주와 함께 옥에도 죽는 데에도 가기를 각오하였나이다. 또 이렇게 고백합니다. 요한복음 13장 37절에 주를 위하여 내 목숨을 버리겠나이다. 이 베드로의 고백, 거짓말은 아니었을 것입니다. 분명 진심이었을 것입니다. 주님을 향한 감격과 사랑과 충만한 감정 가운데 드리는 진심 어린 고백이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 고백을 들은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누가복음 22장 34절에 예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베드로야, 베드로야, 내가 네게 말하노니 오늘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모른다고 부인하리라 하시니라. 그러자 또 베드로가 여기에 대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베드로가 힘있게 말하되 내가 주와 함께 죽을지언정 주를 부인하지 않겠나이다. 예수님께서는 어떤 일이 있으실지를 다 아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십자가를 지셔야 했고 또한 사람의 마음 중심과 그 연약함을 아셨습니다. 물론 예수님께서는 베드로의 충성과 사랑을 아마 귀하게 여기셨을 것입니다. 그러나 한편으로 그 베드로의 현재의 상태와 그 고백의 한계도 예수님께서는 아셨습니다. 베드로의 이 확신과 충성심, 내가 주를 위하여 죽겠다, 내 목숨을 버리겠다 하는 그 고백 안에는, 그 뿌리에는 아직 부인되지 않은, 아직 갈아엎어지지 않은 베드로의 자기 자신에 대한 신뢰가 있다는 것을 예수님께서는 보고 계셨습니다. 베드로의 믿음과 충성은 흔들리기 쉬운 기초 위에 서 있었습니다. 그의 믿음과 충성의 기초는 반석이신 그리스도가 아닌 자기 자신이었습니다. 믿음이 특별한 나, 예수님께 가장 사랑받는 나, 모든 사람에게 믿음을 인정받는 나, 대단한 기적을 경험한 나, 이것이 베드로의 믿음과 충성의 기초였습니다. 그런 상태였기에 그에게는 아직 이 십자가와 부활의 복음이 들려지지 않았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미 수차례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것을 숨기지 않으셨습니다. 때가 가까워짐에 따라서 계속해서 그 십자가와 부활의 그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그러나 베드로는 그것을 이해하지 못했고 이해하고 싶어하지도 않았습니다. 이 복음의 진리는 아직 베드로의 마음속에 깊이 새겨지지 않았고 그저 스쳐서 지나갔습니다. 나아가 예수님의 죽음은 그에게는 절대로 일어나서는 안 되는 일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죽으시면 그가 바라는 바가, 소원하는 바가 이루어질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베드로가 이러한 믿음으로는 십자가를, 고난을 통과할 수 없다는 것을 아셨습니다. 이러한 믿음으로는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라올 수 없다는 것을 아셨습니다. 지금 베드로의 마음 상태는 마치 예수님께서 비유로 말씀하신 돌짝밭과 같은 마음, 금방 싹이 나는 것 같으나 환난이 오매 그 뿌리가 없어 곧 넘어지는 상태, 이런 상태인 것을 예수님께서는 꿰뚫어 보시고 아셨던 것입니다. 실제로 예수께서 붙잡히시자 베드로를 포함한 모든 제자들은 예수님을 버리고 도망합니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대제사장 앞으로 끌려가십니다. 그들은 예수님께 침을 뱉고 주먹으로 치고 예수님을 조롱했습니다. 베드로는 이 모습을 다 보고 있었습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을 멀찍이 따라오고 있었습니다. 용기가 없어서, 해를 받을까 두려워서 베드로는 차마 가까이에서도 따라가지 못하고 멀찍이 예수님을 따라가고 있었습니다. 그날은 추운 겨울이었고 베드로는 숯불 곁에서 불을 쬐고 있었습니다. 그 자리에서, 그 숯불이 있던 그 자리에서 베드로는 세 번 예수님을 부인하게 됩니다. 마지막 세 번째 부인할 때는 이렇게 성경이 말씀합니다. 베드로가 저주하며 맹세하되. 힘있게 말하면서 주와 함께 죽을지언정 주를 부인하지 않겠다고 말한 베드로, 그는 결국 저주하고 맹세하며 예수님을 부인했습니다. 그리고 베드로가 아직 말하고 있을 그때에, 베드로의 말이 아직 끝나기도 전에 그때 닭 우는 소리가 들려옵니다. 아직 말하고 있을 때에 닭이 곧 울더라. 주께서 돌이켜 베드로를 보시니 베드로가 주의 말씀 곧 오늘 닭 울기 전에 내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하심이 생각나서 밖에 나가서 심히 통곡하니라.
베드로가 얼마나 절망스럽고 얼마나 수치스럽고 또 예수님께는 얼마나 죄송한 마음이 들었을까요? 침뱉음 당하고 주먹으로 지금 두드려 맞고 계신 그 예수님과 눈이 마주치면서 예수님을 저주하며 맹세한 그 베드로의 마음이 어땠겠습니까? 그렇게 사랑을 표현했는데, 그렇게 힘을 주며 충성을 다짐했는데, 그럴 일은 절대로 없을 거라고 호언장담했는데 그는 완전히 그것도 예수님 앞에서 예수님을 저버린 배반자가 되었습니다. 이름 없는 수많은 무리 중에 한 명이 아니라, 70인의 제자 중에 한 명이 아니라 12 제자 중에 수제자인 베드로가 예수님을 저주하며 저버린 것입니다. 우리 인생 가운데서도 이런 실패를 경험한 적이 있지 않으십니까? 주님께 얼굴도 들지 못할 것 같은, 부끄러워서 남들에게는 다 말하지도 못하는 사정이 생기는 때가 있습니다. 또 그런 특별한 사건이 아니더라도 우리는 마치 사사기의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참 쉽게 주님을 찾고 참 쉽게 주님을 버리고 너무나 쉽게 주님과의 약속을 저버릴 때가 많이 있음을 보게 됩니다. 저는 주님과의 관계와 관련해서 이런 생각을 합니다. 충만한 감정으로 한순간 사랑의 고백을 하기는 쉽지만 매일의 삶에서 자기 부인의 삶을 사는 것은 쉽지 않다. 충만한 감정으로 사랑을 고백하는 것은 쉽지만 그 고백을 매일의 삶에서 유지하며 주님을 위해서 나를 희생하는 삶을 매일 살아가는 것, 그것은 참 힘들다. 결혼식에 많이 참석해 보셨을 것입니다. 보통 결혼식 할 때 신랑과 신부에게 묻습니다. 평생 동안 가난할 때나 부할 때나 건강할 때나 병들었을 때나 기쁠 때나 슬플 때나 이 언약을 깨지 않고 평생 오직 이 한 사람만을 사랑하겠습니까? 제가 본 모든 신랑들이 이 질문에 네! 모두가 들으라는 듯이 큰 소리로 대답합니다. 근데 생각해 보시면 그 아름다운 순간에, 그 아름다운 신부 앞에서, 사랑하는 증인들 앞에서 사랑에 빠진 충만한 감정과 기쁨으로 큰 소리로 네! 하고 대답하는 것, 물론 귀하고 복된 일이지만 사실 그렇게 어려운 일은 아닙니다. 그러나 인생 가운데 정말 어려움이 찾아왔을 때, 생각지 못한 실패와 가난이 내 인생을 덮칠 때, 질병과 슬픔이 찾아올 때, 그 언약과 맹세를 기억하면서 매일 같은 마음으로 같은 고백으로 살아가는 것.
쉽지 않은 일입니다. 주님과의 관계도 비슷하다는 생각을 합니다. 어느 한순간 그 사랑에 감격해서 주님 너무 사랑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내 주님께 순종하기를 원합니다. 아멘 하고 화답하는 것 정말 귀하고 복된 일이지만, 한편으로 매일의 삶 속에서 그 고백대로 그 고백을 유지하며 그 사랑 유지하며 그 사랑 때문에 내가 희생하고 나를 부인하며 살아가는 것 참 쉽지 않은 일입니다. 언약의 주인이신 그리스도의 은혜 없이는 불가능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감사한 것은 주님과 나와의 관계, 그 언약의 주인이, 우리의 관계의 주인이 우리 믿음의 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이시라는 사실입니다. 우리 믿음의 대상이 내가 아닌, 내 감정이 아닌, 내 결단이 아닌, 내 의지력이 아닌, 내 각오와 다짐이 아닌, 우리 믿음의 대상은 신실하신 주님이시라는 것입니다. 내가 그분의 손을 놓을지언정 그분은 전능하신 손으로 우리 손을 끝까지 붙잡고 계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베드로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이셨습니다. 그렇게 예수님을 배반한 베드로, 부끄러움과 수치 가운데 있는 베드로에게 예수께서 찾아오십니다. 예수께서는 그를 꾸짖지 않으십니다. 주님은 실패와 절망, 수치와 부끄러움 가운데 있는 베드로를 질책하고 정죄하고 벌주시는 것이 아니라 <clears throat> 그에게 주님의 변함없는 사랑을 먼저 보여주십니다. 주께서는 베드로를 처음 만났을 때 베푸셨던 동일한 기적, 말씀 의지하여 그물 던질 때 큰 수확을 거두는 그 기적을 또 베푸십니다. 그리고 숯불에 생선과 떡을 구워주시면서 아침 식사를 베드로에게 차려주십니다. 배신자에게 다가오신 것 생각하면 너무 따뜻한 예수님의 모습입니다. 여기 예수님께서 조반을 차려주실 때 사용하신 이 숯불에 사용된 단어는 베드로가 그 추운 날 예수님을 부인하던 날 그때 쬐고 있던 이 숯불과 정확하게 원어상 같은 단어입니다. 요한복음의 기자 요한은 베드로의 배반과 또 한편으로 주님의 변함없는 사랑을 이 같은 배경을 통해서 연결시키고 있습니다. 베드로는 이 주님의 연출 앞에서 모든 것을 느끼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 주님의 인격적인 다가오심은 그 어떤 질책보다 베드로의 마음을 깊이 풀어헤치고 만졌을 것입니다. 그래, 내가 이렇게 주님을 만났지. 그리고 이후로 내가 모든 것을 버리고 주님을 따랐지. 주를 향한 내 마음이 거짓은 아니었지만 결국 내가 이 숯불 앞에서 주님을 배반했구나. 세 번이나 그리고 저주하며 배반했구나. 베드로의 마음속에는 여러 감정이 함께 있었을 것입니다. 한없이 부끄러웠을 것입니다. 한편으론 그래도 다시 찾아와 주셔서 막 대놓고 자기 잘못을 말씀하시는 게 아니라 따뜻하게 대해주시는 주님께 아마 감사했을 것입니다. 주님을 향한 사랑과 죄송한 마음, 그리고 이제 그는 자신이 예수님의 가르침을 전할 제자로서 사람을 낚는 어부로서 자격이 아마 전혀 없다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사실 그래서 그는 갈릴리로 돌아가서 다시 물고기를 잡는 어부로 살고 있었습니다. 그 베드로에게 주께서 물으십니다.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베드로의 대답이 이전과는 많이 달라졌습니다. 호언장담하던 베드로, 결단코 그런 일이 없을 거라고 그렇게 자신만만하던 베드로가 이제 이렇게 겸손하게 고백합니다. 주님, 그러하나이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주님께서는 주님을 세 번 부인한 베드로에게 세 번 물으십니다. 주님은 세 번의 저주와 배반 그리고 부인을 세 번의 사랑의 고백으로 덮으시며 바꾸십니다. 그리고 그 물음에 답하는 베드로의 고백은 점점 더 내가 아닌 주님을 의지하는 겸손한 고백으로 낮아집니다. 마지막 주께서 세 번째 물으실 때 베드로가 대답합니다. 주님, 모든 것을 아시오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이제 더 이상 베드로의 사랑의 고백은 내 확신, 내 믿음, 나를 의지하는 것에서부터 오는 고백이 아니었습니다. 베드로의 믿음은 이제 자기 자신에게서 주님으로 옮겨졌습니다. 처절한 실패와 절망의 자리에서 그의 자아는, 자기를 신뢰하는 그 마음은 부서졌습니다. 이제 내가 아닌 그리스도를 신뢰하는 자리로 나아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오히려 그 실패의 자리에서, 부서짐의 자리에서, 자기가 부인되는 자리에서 예수께서는 오히려 이제 때가 되었다는 듯이 그에게 사명을 주십니다. 목자의 사명입니다. 주께서 그에게 세 번 말씀하십니다. 내 어린 양을 먹이라, 내 양을 치라, 내 양을 먹이라.
그 만회할 수 없는 실패 앞에서도 주께서는 베드로를 꾸짖지 않으시고 부드럽게 안아주시고 덮어주시면서 다시 불러주셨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그 자아가 부서진, 자기 자신을 의지하는 마음이 부서지고 못 박힌 그 베드로가 이제 십자가의 길, 고난의 길, 주의 제자의 길을 주와 함께 갈 준비가 되었다고 선언하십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내가 젊어서는 스스로 띠띠우고 원하는 곳으로 다녔거니와 늙어서는 내 팔을 벌리리니 남이 내게 띠띠우고 원하지 아니하는 곳으로 데려가리라. 복음서의 기록은 여기서 끝나지만 오히려 베드로의 삶은 그때부터가 진정한 시작이었습니다. 그는 사도행전에서 성령의 충만함 가운데 담대하게 부활하신 그리스도를 전하고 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적을 일으킵니다. 베드로 전서와 후서를 남기는 대사도가 됩니다. 그리고 이제는 정말 주님의 제자로 주님을 부인하지 않고 자기를 부인하면서 십자가의 길을 걸으며 순교로 마지막엔 주님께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베드로를 부르신 주님께서 우리를 동일하게 부르십니다. 우리는 우리의 힘으로, 우리의 의지로 신실하게 주를 절대로 섬길 수 없습니다. 그러나 소망이 있는 것은 우리 관계의 주인, 언약의 주인이 주님이시라는 것입니다. 그분이 우리를 붙잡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분이 우리의 실패의 자리, 수치의 자리, 가장 낮아진 비참의 자리로 찾아오십니다. 찾아오셔서 우리를 막 다그치시고 막 혼내시고 우리를 막 징벌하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한계를 아시고 이해하시며 우리보다 더 넓은 여유와 넓은 시야를 가지고 우리 위에서 우리를 바라보시며 우리를 인격적으로 대하시고 다가오셔서 우리의 첫 고백, 연약하지만 진심 어린 그 첫 고백을 다시 기억나게 하시고 우리의 실패와 수치를 남들 모르게 가려주시면서도 그것에 대해서 깨닫도록 말씀하십니다. 우리를 부끄럽게 하려고 그렇게 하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다시 일으켜 세우시고 사명을 주시기 위해서 그렇게 하십니다. 이러한 주님의 은혜와 용서를 통해, 그 복음을 통해, 인격적인 다가오심을 통해 우리는 우리의 처참한 실패를 통해서도 낙심하고 절망하는 그 길로 완전히 빠지는 것이 아니라 내가 부인되고 내 자아가 죽고 나를 의지하지 않는, 오직 그리스도만을 의지하는 하나님의 사람들로 빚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 사랑의 주께서 우리를 목자로 부르십니다. 내 양을 치라, 내 양을 먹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를 사명의 자리, 예배의 자리, 기도의 자리로 부르십니다. 주님의 비전을 다시 내 힘이 아닌, 내 육신적인 힘이 아닌 그리스도 안에서 품는 자리로 부르십니다.
이 부르심의 사명 어떻게 감당하고 계십니까? 우리 자아가 죽는 만큼, 우리가 부인되는 만큼 우리가 이 영혼을 그리고 공동체를 섬길 수 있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그 자리로 인도하고 계십니다. 요한복음 12장 24절에서 25절 말씀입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자기의 생명을 사랑하는 자는 잃어버릴 것이요 이 세상에서 자기의 생명을 미워하는 자는 영생하도록 보존하리라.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를 위해 먼저 한 알의 밀이 되어 죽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생각하시며 수치와 절망의 자리에서 일어나서 나를 품으신 그 사랑, 그 긍휼을 전하는 사람을 살리는 사명의 길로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고 또 복된 주의 교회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